<clears throat> 네, 여기는 진해 명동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오늘은 이게 뭐 물때가 맞으면 이렇게 바닷길이 열리는가 보네요. 그래서 뭐 여기하고 지금 저 조그만 여기랑 지금 여기랑 물이 갈라져 가지고 사람들이 걸어가서 뭐 뭘 캐는 것 같습니다. 신기하네요. 오늘은 좀 맑습니다. 한번 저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있는 명동 여기 앞에는 어, 저쪽에 이제 해양공원이 있습니다. 네. 해양공원이 있어가지고 해양공원이 있고 저기 또 짚라인도 있습니다. 소쿠리섬하고 연계되는 그 짚라인인데 한번 저쪽에 요, 요쪽 갔다가 한번 해양공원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날씨가 오늘 너무 좋네요. 네, 여기 이제 입구에 왔는데요. 보니까 바닷길 시간표 뭐 이래가지고 뭐 이게 있네요. 보니까 이게 뭐 열리는 그런, 그런 게 있는가 봅니다. 신비의 바닷길 동섬. 네, 그렇다고 합니다. 근데 바지락 채취 금지인데 바지락 캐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던데. 여기 뭐 자세히 보면 뭐가 있네요. 여기 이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신발이 젖을까 안 젖을까 모르겠네. 아이고. 다들 뭘 캐시는지, 고동을 주우시는지, 뭘 하시는지 모르겠네요. 아이고, 바닷가 뭐 돌멩이도 막 던지 샀고 막 그래 샀네. 조개를 캐시나 바지락을 캐시나 고동을 주우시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음, 여기 이제 섬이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는가 보네요. 이 뭐 데크 돼 있어가지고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아, 보니까 고동을 주우시는가 보네요. 고동을 엄청 많이 주우셨네요. 어.